뭐라고?
왜 앉아 계세요?
다리 아파서 앉아있다.
경치가 너무 좋아서 경치 보고 있어.
<laughs> 어? 다리가 아파서 앉아있는데 왜 시비야, 왜 앉아있는 거야?
아, 대장님도 다리 아파요? 그렇게 걷기 대장님이 다리 아프시면 어떡해요?
대장 다리는 뭐 사람이 아니냐? 그리고 여기 경치가 사람을 앉게 하네.
맞아.
<laughs> 응?
그냥 너무 평화로워.
너무 평화롭고 너무 좋다. 우리 환우분들 오시면은 아주 기분이 상쾌해지실 것 같아요.
음.